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국 공산당 중앙TV에 따르면 중공 정치협상회의 제14기 전국위원회 상무위원장 제1차 회의가 3월 3일 오후 베이징 대회당에서 열렸습니다. 사회자는 3대째 원로인 왕훈이 맡았습니다. 11명의 상무위원을 보면 스타이펑, 후춘화, 선웨웨, 저우창, 파발라 그렐랑제, 허허우화, 량전잉, 바틀, 수후이, 샤오홍, 가오윈룽 순입니다. 이 중 세간의 주목을 받은 후진타오파의 후춘화 국무원 부총리는 위원장 중 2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공 제20차 전국대표대회는 같은 후진타오파 소속인 리커창과 왕양이 정치국 상무위원과 위원, 중앙위원을 계속 맡지 못했습니다. 후진타오 전 당수의 격세 지명 후계자로 알려진 후춘화도 정치국 위원 명단에서는 빠졌습니다. 후진타오의 단파는 20대 이후 거의 전멸했습니다. 지금 후춘화가 정협위원장에 등장한 것은 시진핑이 단파를 전멸시킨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사평론가 리리니는 1위인 스타이펑은 여러 요직을 겸하고 있어 정협에만 집중할 수 없다며 2위 후춘화가 실제 권력을 진 부주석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추측이 맞는다면 후춘화가 시진핑의 관문을 통과하여 부국급으로 복귀한 것입니다. 시진핑은 지금의 경제 역경 속에서도 당내 결속을 더 강조하고 싶었는지 단파에 조금 양보한 것으로 보인다고 평했습니다. 리리니는 부주석은 중공 고위급 회의의 관례에 따라 연단에 앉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열 1위인 스타이펑은 20대 당대회에서 정치국 위원뿐 아니라 서기처 서기와 정협 제1부주석 요직까지 더해지면서 중공의 통일선전 공작부 권력은 사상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후춘화는 20대 폐막식에서 후진타오 전 당수가 강제로 퇴장당했을 때 두 손을 가슴에 안고 황공한 표정을 지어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후 주석의 축출은 후춘화의 정치국 진출 실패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해외 언론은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20대 이후에도 공식 행사에 자주 참석하며 시진핑에게 여러 차례 충성을 다했습니다. 이는 후춘화가 부국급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한편 최근 트위터에는 리커창이 국무원의 부하들과 마지막으로 찍은 동영상이 떠돌았습니다. 영상에도 후춘화가 등장해 웃기만 하는 모습은 그가 중공의 공직을 지켰음을 입증하듯 기분 좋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